어서와, 러시아 문학은 처음이지.
문학은 처음이지?
저는 러시아에서 온 어, 크리스티나입니다.
음. 저도 러시아에서 온 알리나입니다. 저 한국에 온 지 이제 사 년 되었습니다.
저는 한국에 온 지 삼 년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학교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뭔가 읽, 꼭 읽어야 되는 그런 책도 있는데 푸시킨 아니면 톨스토이.
음. 여름방, 특히 여름방학 때 이렇게 숙제처럼 읽어야 될 책이 뭐 뭔가 평균 뭐 이십 권 정도 있어요. 이십부터 막 오십? 여름방학 기-, 기니까 그래서 많이 읽어요. 네, 학, 학생들이.
저는 그 푸시킨 아주 유명한 러시아 작가.
톨스토이? 특히 그거 변, 변화와 전쟁, 뭔가 감전?
전
감, 감동?
감동?
감, 뭔가 많이 뭔가 그, 그 책이 네 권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네 권 다 읽었어요. 다른 친구보다.
오.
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뭐 톨스토이, 도스토옙스키, 푸시킨, 네, 세계적으로 다 알려져 있는, 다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작가분들이니까.
푸시킨.
보통 가족마다 있죠? 하나?
저는 잘 모르겠는데.
그래도
일 권, 이 권, 삼 권.
<laughs> 사고.
<laughs> 네, 이렇게까지만.
<laughs> 네.
러시아 것보다 좀 더 두꺼운 것 같아요.
맞아요.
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
<laughs>
아, 똑같은 거예요. 한국어, 러시아어. 자기 자신 볼 수 있다고 생각했고, 뭔가 많은 배울 수 있었어요, 제가. 뭔가 인생의 책 아닐까 싶었어요.
음, 캐릭터가 이제 성장하면서 많은 것을 알게 되고 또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런 다짐을 해서 또 이렇게 좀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공감되는 거, 내용이 더 많아서 더 좋아요. 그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 삼 절에 시작, 삼, 아, 삼, 삼과?
삼, 삼 권.
삼 권.
원.
삼 권에 네, 이렇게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전쟁 이야기 많이 나와서
전쟁에 대해서 읽고 싶다면 여기 삼 권 바로 <laughs> 읽어주세요.
지금도 읽고 있어요.
다 다시 읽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.
같이 읽자.
<laughs> 도전. 네 권. 아.
여기 톨스토이가 유명한 애들 얼굴 있어요.
네.
러시아 할아버지들 여기.
아, 톨스토이 머릿속에 이렇게 이런, 이런 모습이에요. 젊었을 때 사진을 찾아보는데 너무 잘생겼어요.
한국에서도 이렇게 러시아 소설이 이렇게 출판하는 것도 너무 뭐 신기하고, 어, 그, 그, 네, 좀 자랑스럽고 <laughs> 또 한, 다시 한번 읽고 싶다라는 네, 마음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한 번 아니라 계속 읽, 읽고, 읽을 수 있는 책.
러시아 문학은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뜻깊은 그런 책이니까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